안녕하세요. 시니어 타임입니다. 오늘은 가을 국내 여행 베스트 10 시리즈 중 여덟 번째, 기암괴석과 단풍의 완벽한 조화 월출산국립공원 편입니다. 독특한 화강암 바위산과 알록달록한 가을 단풍이 만드는 절경을 함께 감상해보세요. 해발 809m의 월출산은 높지 않지만 기암괴석으로 유명한 바위산입니다. 수직으로 솟은 화강암 절벽과 가을 단풍이 어우러진 풍경은 마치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을 연상시킵니다. 월출산 자락의 천황사입니다. 사찰 주변으로 펼쳐진 억새밭은 가을이 되면 은빛 물결로 변합니다. 기암괴석을 배경으로 한 억새밭의 장관은 월출산만의 특별한 풍경입니다. 이곳은 월출산 대표 코스인 바람재 능선길입니다. 구름다리를 건너 정상으로 향하는 길은 스릴 넘치는 암벽 구간과 아름다운 단풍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등반 코스입니다. 이곳은 월출산 입구의 고찰 도갑사입니다. 통일신라 시대부터 이어진 사찰은 가을 단풍과 함께 더욱 고즈넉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기암괴석과 단풍이 만드는 예술작품, 다른 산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가을 풍경을 만나볼 수 있는 곳은 바로 월출산 국립공원입니다. 오늘 국내 여행 베스트 10 시리즈 중 여덟 번째 월출산 국립공원 편 어떠셨나요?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을 연상시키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 가을이 가기 전 꼭 가을 여행지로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홉 번째 오대산 국립공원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어 타임.